SBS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지난주 2018 러시아 월드컵 중계로 결방했던 SBS TV 탐사보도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. 가 지난 4년여 동안 의혹이 끊이지 않았던 유병언 세모그룹 회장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들고 돌아온다. 2014년 6월 12일 전남 순천의 한 매실밭에서 변사체가 발견됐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은 해당 변사체가 유 회장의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이후에도 의혹은 수그러들지 않았다. 최대 18일 만에 사람이 뼈만 남은 백골의 상태로 부패할 수 있느냐는 의문부터 발견된 시신의 자세, 나 발견 당시 정황을 놓고 유 회장이 살아있다거나 시신이 바꿔치기 됐다는 의혹이 계속 제기됐다. 그것이 알고 싶다. 제보란에도 유 회장의 죽음에 대해 들어온 제보 건수 10,100건이 넘을 만큼 해당 사안에 대한 국민의 관심은 큰 상황이다. 이에 제작진은 유 회장의 마지막 행적을 복원하기 위해 그동안 외부에 굳게 닫혔던 안성 금수원을 찾아 당시 그의 도피를 도왔던 구원파 신도들을 만나고 싶다고 설득했다. 그리고 유 회장의 죽음 이후 한 번도 언론에 나선 적 없는 김엄마, 운전기사 양 씨, 이 교수 등이 카메라 앞에서 당시 도피 과정에 대해 최초로 입을 열었다. 제작진은 또 법곤충학 실험과 법의인류학 분석을 통해 유 회장의 사망 시점을 검증했다. 오는 14일 밤 11시 15분 방송 lisa@yna.co.kr 2018년 7월 11일 11시 18분 송고.